안녕하세요. 우리는 일단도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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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저희 덩크 스튜디오가 구독자가 무려 벌써 삼천 명이 됐습니다. 와, 삼천 명이요.
삼천 명이요? 와.
아, 일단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근데 잠깐만, 우리 복장들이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뭐예요, 이거? 오늘 분명히 우리 태헌이 형이 맛있는 거 사준다고 해서 여기 지금 서울 양재동인데 여기까지 왔어요. 비 오는 날 오늘 거의 우박 내리는데.
네, 그죠. 그죠. 일단 미안해요.
네.
<laughs> 일단 사과할게요.
네.
제가 이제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철거를 내 주위에 누가 가장 잘할 수 있을까 고민을 좀 하다가 딱 이 세 명이 떠오르더라고요.
음. 네. 아, 우리가 또 철거와 철거가 또 잘하긴 하죠. 저희가 때려 부수고 이런 거 전문이긴 합니다.
그래서 네.
잠깐만요. 저 맛있는 밥 사준다 해서 두 시간 걸려서.
네.
이거 끝나고 엄청 맛있는 음식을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게 해장이, 아.
일, 땡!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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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왜 철거를 갑자기 하게 됐는지 좀 우리 태헌이 형이 좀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제가 삼산회관에서 이제 알바부터 시작해서 매니저, 점장님까지 갔잖아요. 네, 김치국집.
복면가왕 나왔을 때 김치찌개집.
네, 김치찌개집 이제 하다가 이제 돈을 좀 많이 모았어요.
아, 네.
열심히. 네, 열심히.
오, 박수 한번 주세요.
오. 근데 이제 제, 제가 혼자 차리기 너무 힘들잖아요.
네. 네.
그래서 조력자가 옆에 계십니다.
조력자 누구야?
조력자, 여기
네.
누구야?
조력자가 누가?
백수저?
에이.
금수저 아니었어?
아니, 금수저 아니야, 금수저 아니야, 백수저야, 백수저.
아, 조력자가 누구? 설마 도리 형?
설마.
아니 도리 형이 뭐 아니 뭐 얼마나.
저요?
아 뭐야 진짜. 아이 뭉게 왜 이렇게 날 무시하는 거야? 내가 누군지 알려줘야겠구만. 어 태헌아, 그 잠깐 미몽고 좀 와줄래? 내가 누군지 좀 보여줘야겠어. 어 그쪽에 와. 어 태헌아.
아, 아까 입구부터 시작해서 막 간판이나 이런 것들 다 도리 형이 이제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네네. 네. 네.
왜 이렇게 잘 아셔요?
어, 뭐 어렸을 때부터 좀 자영업을 했고, 네, 그거와 관련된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입니다.
예.
그럼 두 분이서 요리하시고 뭐, 사, 뭐 사장님 누구예요? 누구 누구?
아, 일단 한 분이 더 계셔요. 이제 저희 요리를 잡아주시는 분이 셰프분이 계시는데 이게 세 분이서 같이 이렇게 미몽이라고 중화요리점 이제 오픈을 준비하고 있어요.
아, 네. 오, 네. 아, 중국집이에요.
네, 중국집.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이미 매장이 오픈했을 거예요. 위치는 바로 여기 적어두겠습니다. 우리 제국의아이들 김태헌님도 직접 볼 수 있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희 뭐 해야 되나요 그러면?
어, 부셔야 되겠죠? 여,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을 이제 조금 철거를 하고.
아,
네.
아니 약간 뭐 잠깐만, 이게 여기 메뉴예요?
아, 이거 떼야 돼. 떼줘.
아니 원래 양꼬치집이었는데 뜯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
어. 야, 뒤에는 뭐야?
야,
뒤에 뒤에도 있어 오늘. 아, 잠깐만.
예.
아니 이건 내 돈으로 내 거 같은데 중국집에 있는 거잖아요.
아니, 아니, 이것도 떼버려야지.
자, 게임 설명 한번 드리고 가겠습니다. 저 철거하기 전에 나무판을 못 대어받기를 할 겁니다.
고정이 어느 정도 됐습니다.
아, 좀 더 박아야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 먼저 박는 사람이 아니, 이기는 겁니다.
아니, 설명을 안 들으셨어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이, 이, 아, 그러니까 몇 번을 쳐서
아, 먼저. 예.
형 지금
아, 횟수가 적으면 이기는구나. 일단도전!
아니, 횟수 얘기가 왜 나와?
중국집 오픈한 거밖에 관심이 없어 도령은 지금.
약간 눈치 게임입니다.
예.
눈치 게임. 눈치 게임.
아, 저한테는 다음부터 두 번 설명해 주세요.
먼저 이거 안 해보셨어요? 한 번도?
한 번에 이해가 안 돼서.
이걸로 시작! 어! 한 번씩입니다. 오케이.
오, 타점 좋아.
자, 도령. 아, 좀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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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꽂았어, 이거.
아니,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형님?
바닥에, 바닥에 꽂혔잖아, 나는.
아니, 잠깐만, 도리.
아니, 형 뭐예요?
뭐 하는 거야? 아, 뭐냐고!
박는 거 전문이라며요.
바닥에.
자, 무게팀의 무게, let's go! Come on!
보여줘!
Come on!
보여줘!
형, 우리 형 우리 이번 판 이겨야 돼.
Come on!
지면 안 돼.
아, 예. 보여줄게, 형이야.
한 방에 끝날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야, 패 아니야, 패?
잠깐만. 야, 뽑았잖아, 진 거지.
아니, 패, 패, 패.
야, 뽑았으면 진 거지.
한 방에 끝났네.
아니, 이거는 이거 좀 다시 꽂아야겠다.
진짜 한 방에 끝났어. 야,
자, 가겠습니다.
다시?
아니죠, 제가 해야죠.
아, 아 이거 억지로 못하기도 힘든데 그냥 끝내야 되겠다.
오! 끝났어요. 알겠습니다.
아, 이거 쉽지 않네.
아, 잠깐만! 뭐야!
진짜 진짜 집중해서 할게요 이제.
우린 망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왜 안 돼? 종토로 맞았는데?
이번 판에 못을 뭉개버린다.
한 끼. 아, 왜 자꾸 휘게 만들어요?
화이팅! 어, 좋았어.
아, 아 이게 진짜 집중해서.
양손 잡아도 되잖아요.
가자, 가자.
아, 나 아니었는데.
오! Come on! 무게 let's go! 무게 let's go! 도르! 도르! 무게 뭐야! Come on!
너무 좋았어.
아.
아, 그래도 게임을 재밌게 하기 위해서 동점으로 가는 거지 상황을.
아, 일.
아, 내가 본인 때문에 얼굴이 피자 한 판이라는 소리 듣고 있어요.
피자 두 판 아니야?
자, 비교 한번 가시죠. 제대로. 야, 별 차이 없네.
아, 작아.
모르는
어,
야.
괜찮아.
잠깐만. 나 죽이려고 한 거야, 근데.
항아리 열받았어, 야!
정말 우대.
아, 약간 이거 전략인가요?
아우, 먼저. 안 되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시죠? 과연? 못 친 거예요? 오!
어, 전략이.
보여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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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끝났다, 끝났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
끝났다, 끝났다!
잠깐만.
자꾸 아야 한 번씩 사고 커져.
한 번에 쓰지 말자.
아, 진짜 머리를 못 쓴다, 머리를 못 써. 그 항아리님 손목 주세요.
아, 저요?
자, 그냥 끝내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벌칙 들어갑니다. 딱밤 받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 마, 맞겠습니다. 아, 잠깐만. <laughs> 그거 아니에요.
저 나이 사십이에요. 하의만 벗었는데 안에도 다 벗겨졌잖아요, 지금.
아니 이걸 때려.
네, 조금만 숙여주세요. 제가 키가 좀 작으니까.
아니요, 허리가 아파요.
네, 아 그래요. 잠시만요.
하나, 둘, 셋. 어! 이거 폭행 아니에요, 거의?
야, 이거는 폭행인데.
야, 괜찮아요? 알바, 형님 괜찮아요?
아니, 내일 모레 오십인데.
게임은 게임일 뿐 오해하지 말자.
오해하지 말자.
아, 맛있다.
잡아주세요. 잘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잠깐 왜 웃으세요? 아, 이거 아니잖아요.
내가 어떻게
에이, 나왔어. 격투기 선수야.
아니, 여기 유에프씨 아니에요.
내가 어떻게 항아리를 때리겠어. 제가 항아리 덕분에 좀 득을 봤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고마워서.
어! 아!
고마워서.
훈훈해, 훈훈해. 둘이 한번 안아줘.
고마워서.
훈훈해, 훈훈해. 자, 다음 게임 넘어가시죠. 자, 두 번째 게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어차피 다 부셔질 벽이거든요. 여기에 도끼를 던져가지고 풍선을 가장 많이 터뜨리는 사람이 승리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자, 각 팀에 한 사람이 두 번씩 던질 수 있고요. 풍선을 많이 터뜨린 팀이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깜짝이야.
어, 무서워.
정신 차리,
와, 무서워.
와.
정신 차리시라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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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연습이잖아. 연습이잖아. 알겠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와!
우와!
우와! 막혔는데 풍선.
게임을 잘못 이해한 것 같은데요?
아리 아리 아가리.
무서워!
저는 힘으로 했다. 힘으로 부서졌다 진짜.
우와!
와! 아리 아리 아가리. 아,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리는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형. 지금 해보고 안 돼요. 저 형이 하나도 못했을 건데.
일 타, 일 타 삼 피.
아! 아. 오! 몇 개요?
다섯 개, 다섯 개.
와! 뭉게팀 현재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별이 다섯 개가 아니라 풍선이 다섯 개.
우리 팀은 몇 개?
양치질 하셨어요, 형님?
했지.
두 손만 주시면 돼요.
아, 나 또 진짜 안 나, 오늘.
가겠습니다.
와!
어.
뒤로. 좀.
이럴 수가.
야, 패대기를 쳤어, 바닥에.
두 번째 도전. 보여주세요.
왼, 왼손잡이에요?
일타 쌍, 일타 쌍피 보여줄게요. 일타 쌍피.
왼손잡이야.
발사!
오.
어?
아.
한
하나야, 하나, 하나,
한 개입니다, 한 개.
개.
하나.
저 약간 사십오 도 각도로 던져야지 여러 개가 터지나?
자, 과연!
이건 패대기야. 이건 패대기야.
뒤로만 터지지도 않.
과연 백씨! 오.
오! 재밌게 하는
에이, 저거 반칙이죠, 저거 반칙. 에이, 이거 반칙이잖아, 이거.
아니 그런 게 어디?
에이.
에이 그냥 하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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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오, 이 자식이.
과연?
도리 도전!
오, 하나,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하나 떨어져 있어요.
한 개!
뭉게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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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칙은 우리 감독님이 직접 준비하셨대요.
세잖아요?
뭐였죠?
빠따 이런 거 아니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생크림이다, 생크림! 접시에다가 생크림을 부어서 얼굴에다가 던지기! 자, 생크림 보이시죠? 바로 얼굴에 날아갑니다. 빨리 안 던지는 게 어디에요, 얼굴에다가. 자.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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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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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자, 하나, 둘, 셋. 아! 자, 그럼 뭐 철거 어떤 거 어떤 거부터 하면 돼요?
아이, 그냥 다 부셔도 돼요.
다 부셔도 된다고요?
다 부셔도 되는 거죠?
예, 예, 야, 야, 진짜, 야, 야, 야!
그럼 이것도 부셔도 되는 거잖아요.
잠깐만, 잠깐만, 왜요, 왜요? 왜요?
아니, 다, 다 부셔도 되는
야, 이 돼지 새끼야!
너 이거 아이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 다 부셔도 된다며요.
아, 얘는 써야지.
에어컨 제가 하나 새, 새 걸로 사드릴게요.
아, 좋아, 그럼.
아, 우리 저희 또 안전을 위해서 실장님께서 또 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 가운데 와주시죠.
어, 가운데로 와주시죠. 오!
못하냐고 다들.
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오,
뭐야, 뭐야?
어, 진짜 미시오.
와, 문이 있네. 비밀의 방?
아, 아 화장실. 화장실.
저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뭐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같이 퇴근해요.
야, 남떨어지 아니야?
아니, 하루 종일 노가다 시켜놓고 양복까지 갈아입게 하고 어딜 가는 건데요?
엄청난 맛집.
푸드파이트 영상 많이 기대해주세요. Come on! 아, 어쩌라고요? 그거 음식이 안 되셨잖아요.
와, 죽인다.
이게 머리를 써야 된다고 이렇게.